천구백팔십팔 년 첫 애니 달려라 하니. 나엘이 이 나쁜 기집애.
우리 집에 찾아온 네 명의 괴물과 마빈 박사의 음모를 막아라. 천구백구십육 년 두치와 뿌꾸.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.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. 곧 돌아오실 거야. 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
부모님의 추억이 살아있는 애니 천구백구십구 년 검정고무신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네, 오르페우스님. 올림포스의 십이신들의 이야기 이천이 년 올림포스 가디언. 홍시맛이 나서 홍시맛이 난다 하였는데. 인기 드라마 대장금의 애니메이션 장금이의 꿈. 보고 싶어 만나고 싶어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 이천십칠 년 플라워링 하트. 이모션 왕국의 로미 공주님이 왔다. 이천이십 년 캐치티니핑.